여러분이 참여할 메인 매치는 패러독스입니다. 패러독스는 단서로 제공되는 명제 12개의 참 거짓을 판정하여 승점을 획득하는 게임입니다. 패러독스는 총 3라운드로 진행되며 라운드마다 12개의 명제가 존재합니다. 12개의 명제는 라운드 시작 전 플레이어들에게 나뉘어 공개됩니다. 명제가 공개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12명의 플레이어들은 추첨을 통해 명제 확인 순서를 결정합니다. 순서가 결정되면 1, 2번 플레이어가 함께 딜러룸에 들어와 1번 명제를 공유합니다. 이후 2, 3번 플레이어가 2번 명제를 공유하고 3, 4번 플레이어가 3번 명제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각 플레이어들은 두 개의 명제를 정보로 확인합니다. 단, 3라운드의 경우 플레이어들은 혼자 딜러룸에 들어와 하나의 명제만을 확인합니다. 즉, 다른 플레이어들과 명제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명제가 모두 나뉘어 공개되면 25분간 라운드를 진행합니다. 이 시간 동안 플레이어들은 정보를 공유하며 각 명제의 참 거짓을 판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1번 명제가 10번 명제는 거짓이다 이고 10번 명제가 러시아의 수도는 모스크바이다 일 경우 플레이어들은 정보를 공유하여 1번 명제는 거짓, 10번 명제는 참임을 알아내야 합니다. 25분이 종료되면 한 명씩 딜러룸에 들어와 각 명제의 참 거짓 여부를 답안지에 작성합니다. 정답을 맞춘 문항마다 1점, 틀린 문항마다 마이너스 2점을 획득하며 참 거짓 여부를 작성하지 않은 문항에 대해서는 승점 변동이 없습니다. 라운드가 종료될 때마다 각 플레이어들의 승점 현황이 실명으로 공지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3라운드를 진행, 누적 승점이 높은 플레이어부터 높은 순위를 기록합니다. 롱릴의 경우 진행 장소에 더 일찍 도착한 플레이어가 더 높은 순위를 기록합니다. 이렇게 결정된 순위에 맞춰 플레이어들은 메이저 또는 마이너 매치를 선택하여 진출합니다. 메이저에는 2명, 마이너에는 10명의 플레이어가 진출하며 메이저 매치에 진출한 두 플레이어는 상금 3만원을 적립합니다. 그럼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